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사실은 참 일부에서 보면 대통령이 뭐 저리 허망한 일을 하러 다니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의견들 저한테도 새로운 시각을 많이 발견합니다. 아, 그런 면도 있겠네. 그리고 우리 공직자들한테도 똑같은 걸 사실 보여주고 싶어요. 관련된 민간단체, 민간인, 이해관계인들과 최대한 대화를 많이 하고 행정을 할 때 국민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리죠. 그래서 경청이라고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좀 아쉽긴 할 텐데 오늘 행사는 여기까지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저쪽으로 돌아서서 여기서 한번 찍을까요? 이렇게 돌아앉아서.
해양수도 부산 화이팅!